팔백구 번 동원이.
네, 저기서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를 최소값이라고 했는데 그러려면은 네, 저기서 하나를 밑변으로 잡고 하나를 높이를 잡아서 두 개가 두 개 중에 하나가 최소값이 돼야 되거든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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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중에 하나가 최소값이다.
아, 그냥 그냥, 말, 그냥 말씀해 드릴게요. 큐알을 원래 나, 나와 있잖아요. 얘는 변의 길이가 정해져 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얘의 길이를 먼저 구해요.
얘 길이를 구해버린다.
네, 루트 십칠이거든요.
구한 값을 바로 불러주면 얘가 루트 십칠이 된대.
네. 그리고 저 Q에서 P까지 뻗은, 아니 Q에서 아니라 큐알, 직선 큐알에서 P까지 뻗은 거리가 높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응.
그러면은
이렇게 직선을 그어서 요렇게 높이를 만들어버리면 되죠. 그지? 여기가 높이가 되면 돼. 여기가 밑변의 역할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삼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지. 되겠어? 그럼 우리는 당장 뭘 구해야 된다? 높이를 구해야 되네. 그지? 높이는 방금 동훈이가 얘기했듯이 P로부터 어디까지? 지긋지긋한 어? 직선 요 큐알까지의 거리가 될 거라는 거지. 이해되겠지? 네, 계속.
그래서 지금 직선을 직선 큐알과 P의 좌표를 정해야 되는데 일단 P 좌 어, 일단 큐알부터 먼저 해보자면 큐알은 그러니까 바로 말할까요?
어. 그렇지. 어. 음, 바로 얘기해줘.
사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식이 나와요.
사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
y 플러스 사.
그러니까 정말 직선의 방정식을 조립한 거야. 조립한 다음에 일반형으로 바꾼 것 뿐이지. 그지? 그 다음에 P
P는 a, a 안 썼으니 a, a분의 일이죠.
a, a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다.
네.
되겠지?
그래서 이제 저 두 개를 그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의 식을 쓰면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바로 결과를 바로 불러줘.
루트 십칠분의
어. 루트 십칠분의 절대값에 사 에이
절대값 사 에이 플러스 플러스 a분의 일
a분의 일 플러스 사 이렇게 높이가 나온다는 거지.
플러스 사.
되겠지? 그래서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정삼각, 아, 정삼각, 저 삼각형의 넓, 넓이는?
넓이 이제 저걸 두 개를 곱하고 이분의 일을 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 절대값 사 에이 플러스 a 분의
음. 어. 이분의 일에다가 절대값에 사 에이에 플러스 a분의 일에 플러스 사라고 말할 수 있지.
네.
음. 이것의 최소값을 찾아주면 되는 거지.
최소값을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최소값이라고 했고 우리는 이제 a가 저기 일 사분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양수인 걸 알았죠.
그 x가 영보다 크다고 돼 있거든.
그래서 이제 저걸 토대로 산술기하 평균을 써주면 돼요.
요만큼만 산술기하를 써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 루트 사가 되겠다, 그지? 음. 그래서 날리면은 사가 되겠네.
사. 네.
되겠지? 그럼 이제 계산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플러스 사가 됩니다.
되겠지? 그러면 날려버리면 얼마가 된다?
사.
최종적인 답은 사가 되는 거죠. 되겠지? 자, 두 번째 풀이 해볼게.